왜냐면 이게 되게 중요하고 고객들이 몰라서 청구를 못하니까 사례 몇 개를 해주면 아, 이거 되게 좋은 거네요.
음.
근데 보험료 싸네요. 이거 꼭 넣어주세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근데 하여튼 case by case지만 언제든지 중요한 거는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오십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누수만.
아, 누수만.
누수만. 음, 누수만.
근데 누수만 오십이고 딴 거는 이십이고.
이십 그대로고.
그러면 이 여러 명이 들었을 때 자기 부담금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죠.
아, 네네.
예.
그러니까 뭐, 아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러니까, 자, 가족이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되지 뭘 여러 개를 가입해.
음, 그 얘기 많이 해요.
이건 낭비다. 이런 말씀
예, 예, 예.
그럼 전 무조건 들어가라고 그러죠.
많이 하시는데, 이제 여기 이제 계산식이 이렇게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현재 이제 이십만 원 부담금이 있을 때, 자기 부담금이 있을 때 계산되면, 제가 남에게 백만 원의 피해를 끼쳤습니다.
음. 음. 음.
저 혼자 가입되고 있다, 가입하고 있었다라면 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 자기 부담을 제외한 팔십만 원을 보상하겠죠.
그쵸.
그런데 이제 저희가 부부입니다.
음.
음. 부부가 각각 가입돼 있다면 각각 이십, 이십을 공제했을 때 팔십, 팔십이고 합치면 백육십이 되잖아요.
음.
그러면 피해액보다 더 많아지지 않습니까? 음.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식이 뭐냐면 두 사람의 합 금액 분의 음. 내 거. 그러면 이분의 일이잖아요.
음.
그러면 백만 원의 이분의 일인 오십만 원을 제가 보상할 수, 제 거에서 보상하는 거고요.
음.
네네네네.
남편, 그다음에 남편 거에서도 마찬가지 이분의 일 백만 원, 오십만 원 보상이니까
음.
네.
오십, 오십 해서 합계 백만 원을 보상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자기 부담금이 빠졌죠.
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담금이 없이 혼자 했을 때는 그냥 이십만 원을 자기 부담을 안 해야 되는데
네.
네네.
가족 중에 이렇게 서로 들었다고 하면은 자기 부담금이 없어지고 그냥 백만 원이 다 지급돼요.
두 명, 세 명 있으면, 네.
그래서 같이 하는 게 좋아요. 가족끼리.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계산하시기 귀찮으시니까 여러 개 가입하면 자기 부담금이 없어져.
예. 네.
다 받을 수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삼십만 원의 피해를 끼쳐서 제가 청구를 합니다.
어.
네.
네.
근데 삼십만 원에 자기 부담금 이십을 빼면 십만 원이죠.
십만 원.
네네네.
음.
근데 두 부부가 있다고 했을 때 저도 십만 원, 남편도 십만 원이면 합쳐서 이십만 원이죠.
네. 십만 원. 네.
네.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 피해액 삼십만 원보다 적잖아요.
작아요. 네.
아, 적죠.
이런 경우는 이 이십만 원이 인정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피해액보다, 그러니까 자기 부담금을 제외하고 배상받을 금액이 이 피해액보다 작으면 그대로 고정이 되고,
네.
음.
아, 커야 되는구나.
예, 이거보다 크면, 합산 금액이 크면 자기 부담금이 없어지는 효과다.
그럼, 그럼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네네.
그렇게 금액이 한 삼십이나 낮을 때는 다 못 받는데 나 말고 우리 애들 둘 다 들었어.
네네. 네. 네.
네 명이 들고 있어.
네.
그런 경우는
그런 경우도 식이 다 똑같겠죠. 왜냐면 사분의 일분의 내 거니까 똑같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백, 네.
사분의 일로 나눠지는 거예요? 이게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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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되는 게 아니라?
백만 원이 있는데 저희가 가족입니다.
예. 예.
네 사람이 다 가지고 있으면 이십만 원씩 강제하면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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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이 되잖아요.
예. 예.
이백사십 분의 제 거인 팔십을 하면 사분의 일이죠.
예.
그럼 백만 원의 사분의 일인 이십오만 원이 제가 받을 수 있는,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음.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만 원이면, 네네.
오케이. 그거는 되는데 예를 들어 아까처럼 삼십일 경우 삼십만.
아, 삼십, 아, 삼십일 경우, 그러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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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되죠.
예. 네.
네네. 금액이 작을 경우에.
삼십을 넘어서잖아요.
예.
예.
이러면 이제 이거는 초과를 했기 때문에 그 식이 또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네. 거, 그러니까 제가 여러 명이 가족들이 우리 딸내미들 다 가입돼 있거든요.
아, 아, 네네네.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확인하려고
우리, 우리 네 명이거든.
아,
그러구나.
그러니까 네 명이거든.
자, 본인이.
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명이니까 그러면 가족들이 많이 가입했을 경우에 금액이 좀 낮아도 보상될 확률이 높은 거네요.
네네네. 아, 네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저 청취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 들어야 됩니다.
와우, 와우, 네네, 맞습니다,
아,
아, 좋은 얘기네.
맞습니다.
아, 그럼 아 진짜
네네.
아, 그래서, 그, 아니, 그래서 특약을 다 가입시켜주는 거 큰 금액이 아니니까.
포인트예요. 포인트예요. 아니 부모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니 애들 것까지 일배책 왜 넣느냐고 이 얘기하거든요.
예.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럼 저는 사실은 가족으로 얘가 커서 결혼을 하고 또 가족이 형성되기 때문에 이게 백 세 만기 평생 가는 거니까 좋다.
네.
근데 예, 아, 아, 하여튼 뭐 갱신 비갱신.
아, 비갱신으로 한다면 쭉 가는 거니까. 네.
근데 이렇게 작은 금액의 보상일 경우에 둘만 하면은 이십밖에 안 되는데 네 명이면은 커버가 된다.
음.
다 되네요.
어, 이거 포인트네.
네.
아니 근데 그 일배책 원래 담보 되게 싸잖아요.
음. 싸죠. 천 원도 안 해요.
그거 갖고도 뭐라는 사람이 있어요?
몇백 원. 아니, 그러니까 이거 뭔지 모르고 그냥 웬만한 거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가입하고자 하는데 이건 왜 넣었어요 할 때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괜히 이런 것도 쓸데없는 거 그냥. 음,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저도 이 일배책 설명을 암이나 이거보다 엄청 많이 해요. 음. 왜냐면 이게 되게 중요하고 고객들이 몰라서 청구를 못하니까 사례 몇 개를 해주면 아, 이거 되게 좋은 거네요.
음.
근데 보험료 싸네요. 이거 꼭 넣어주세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근데 하여튼 case by case지만 언제든지 중요한 거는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음.
어, 정말 잘했다라는 그 느낌과 제 전화번호 딱 이렇게 끝내죠.
음, 음.
마무리할 때 뭐. 죄송합니다.
음.
잘난 척해서. <laughs> 우리 네.
<laughs> 아니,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중요한 건 이제 사례잖아요.
네.
우리가 스토리텔링으로 고객을 만났을 때 이런 사례가 일단 이렇게 됩니다. 라는 좀, 아까도 좀 사례를 말해 주셨지만, 그 최성원님이 해주신 거고, 우리 백스님께서 어, 좀 드라마틱한 사례, 우리가 또 고객을 만났을 때 했었던 사례를 우리 이 부 시간에, 다음 주 이 시간에, 그러니까 다음 주 이 시간에, 그러니까 예고를
네. 네. 사례 더 많으시죠. 아, 야, 이거 진짜 시간 잘 가요. 저 질문할 거 되게 많아. 예.
그러니까 하여튼 술을 먹어야 돼.
좀 하고,
<laughs>
시간이 빨리 가잖아, 오늘 아주 그냥.
다음
정신이 없어.
예.
시간에 우리 모셔서
빈틈이 없어, 방송에.
예.
어, 아주 스토리텔링 위주로 도움되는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떠들었습니다. 아, 일배책 되게 좋아요. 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설득박사 김효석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란에요. 저랑 카카오톡 친구 맺기 주소 올려놨습니다. 그러시면 오비엠 설득 마케팅 이북 오프닝까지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랑 친구 맺어주세요.